귀엽지?
우리
산타
아니 그건 쿠키 집이고.
엄마 쿠키 집이랑
어.
산타도.
응. 근데
어, 맞아. 어? 어? 이거?
응, 그거.
그거가 왜? 요거 얘. 아까 노란색 크림.
우와.
설마 밑에는 아니고 칼 같은데.
칼?
있다.
얘네 벌써 한 개를
같은데?
딸기 몇 개 먹을 거야?
8개.
8개? 엄마는?
나는 너무 배고파서.
나는 4개.
알겠다.
왜냐면
알았어.
이제 여기다가
이것도 하고.
아니,
하나도
올려놔.
쿠키.
올려놔. 쿠키 떼서 여기다 올려놓고 얘 쿠키 반죽 하나 더 만들어야 돼. 얘 굽는 동.
빨리 먹을래. 나 빨리 배고파서. 엄마 삼촌이. 아빠 이거 봐, 이거 봐봐.
응. 우리 의자 어디?
예쁘지 않아?
응, 그거 엄청 잘 만들었어, 트리.
봐봐. 별도 반짝반짝거리고 물을 했을 조금 봤는데.
응.
그냥 하지 마.
맛있게.
제발! 팬더 케이크!
엄마도 팬더 케이크 나왔으면 좋겠어? 팬더 케이크 귀여워서.
오케이.
아, 민트 초코.
어,
여기 있어.
하나 더 해줘.
핑계핑이다, 핑계핑.
그래, 얘도.
너무 많이 했어.
그리고 케이크 올려. 옆면도 다 뿌려 그냥.
다 뿌.
있어? 두 개 더 만들 수 있겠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여기가 우리 집 케이크 맛집인가요?
아니요. 여기는
여긴 어딘가요?
빵집이에요.
아, 빵집이에요. 저 이 케이크, 오늘 크리스마스니까 케이크를 사왔어요. 이거 하나만 주세요.
네. 진짜 돈 주세요.
네?
진짜 돈 주세요.
진짜 돈이요?
네. 어제 주문하신 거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돈이야?
네.
이거 망가졌어요. 이거 그냥 줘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망가져가지고.
네.
망가지면 그냥 주셔야죠. 감사합니다. 그냥 가져.
진짜 돈 주세요.
얼만데요?
2,000원.
2,000원? 너무 비싸요.
언니가 2,000원이래요.
엄마가 2,000원이래요?
2,000원이에요.
2,000원 너무 비싼데.
두 개니까 2,000원이에요.
하나당 1,000원씩이에요? <laughs> 기다리세요. 제가 2,000원 갖고 올게요.
빨리. 이것도 있어요. 머리띠도 있고 다 있어요. 이 빵만 팝니다.
급하게 안 좋아.
좀 봐. 이제 다 컸네.
페파 조심해. 당신 때문에 애
가장 어두웠던 순간에.
그치? 뭐하냐 한.
그냥 어떻게 해야 될지, 어떻게 해야 될지.
물 온도가 안 올라간다.
내가 가족들을 해치고 있는
발 떼야 돼.
아니, 따뜻해서.
거라면.
잘 된 것 같은데 잠깐만.
됐어?
그 상태에서 어떻게 하냐면
야, 나 이름 뭐야?
제 구석에 있어.
10초.
10초? 10초?
어.
알겠어. 10초 센다.
응.
준비, 시작! 이거를 통해서 한번 알아보는 거야. 아닌가? 여기 있나 한번 알아봐야겠어. 안 보이는데? 뭐야, 어디 갔지? 여기도 없고. 아, 정말 알 수가 없. 뭐야? 어딨지? 여기서 본 것 같아. 뭐야? 없는데? 어딨지? 오! 소리가 났어! 여기 있나 봐. 와! <laughs> 찾았어. 얘 내
2, 3, 4, 5, 6, 7, 8, 9, 10. 찾는다.
뭐 여기 또 닫는다.
어디 갔지? 야, 씨, 어디 갔지? 분명 일로 들어갔는데? 분명 일로 들어갔는데? 아니, 분명 일로 들어간 소리가 들렸는데 안 보이는데? 어디 갔지?
같은 거 꽃펜 어디 있어?
지금 저거 하고 있어. 날라가도 괜찮지 뭐.
개구리 도와줄게. 엄마, 이거는 다르게 만들 거야.
다르게 만들 거야?
이거는 다르게 만들 거야.
짠짠 쭈르른 짠짠 쭈르른 짜잔. 얘를
응.
이렇게랑 이거 있지.
응.
응.
냄새 좋아.
냄새 좋아? 얘가 받침이거든, 우리야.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얘를 꾸민 다음에 이렇게 합쳐주는 거야.
응. 응.
알겠지? 이렇게 합쳐주는 거거든?
응. 응.
그래서 얘를 여기 보면 초코펜으로 이렇게 그려줬잖아. 이런 식으로 우리가 꾸며.
나도 트리 다르게 할 거야.
다르게 해도 돼. 엄마가 지금 초코펜을 했거든?
빨간색이 필요해, 나는.
빨간색도 여기 있고 이건 하얀색이야.
음,
하얀색이 눈이잖아. 그래서 우리가 하고 싶은 대로 꾸미면 돼.
응, 나 빨간 펜 필요해.
아빠도 큰 거 할 거야?
음.
아빠랑 우리랑 큰 트리 하나씩 해줘.
응, 응.
우리가 펜에 물기 막 있잖아. 여기서 이렇게 닦아가면서 해.
응.
알겠지? 우리가 그렇게 우리 스타일대로 꾸미면 돼.
아빠는 헉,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아빠는 일단
아빠, 얘가 산타야.
얘 빼놓을까?
얘는 루돌프.
얘 빼놓자.
나도 아빠처럼 예쁘게 하고 싶은데. 이제 꽂아줘? 꽂아줘?
응. 아니, 안 작은 건 안 칠해.
이제 됐다. 됐다.
나도 초록색 줘. 응? 초콜릿 있는 게 훨씬 맛있다.
초콜릿 더 맛있어. 딸기로
잠깐만.
딸기 먹으러 왔습니다.
바짝 올려야 되겠다. 얘를 완전히 바짝 올려서.
같아요. 이거 봐. 얘는 쫀득한 느낌은 전혀 없고 정말 그 액체 괴물 같은 느낌? 엄청 말캉하고 막 늘어나는 그런 재질, 두께감 있게 만들어준다.
또 몇 할까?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슬라임은 자, 좋았어. 그러면은 한번 슬라임을 오, 근데 아무래도 이 바풍은 쫀득쫀득한 쫀득.
하고 있었는데.
자기 어때?
아, 나 이거 안 하고 싶은데 여기다가 놓지 마.
여기 포인트?
아, 그래? 알겠어.
여기다가 놓으면 안 되는데.
졸리지, 그러면.
아니?
이거 봐, 졸려.
여기다가 뿌려줘.
여기 두 개?
응?
두 개?
아니, 여기. 여기다가.
여기 고기 냄새 나네.
눈이 올까요? 우리 작은 동안에.
가?
이렇게 한 다음에, 잘 봐.
눈 온 거? 눈 온 거?
이걸 살짝 누르면 돼. 이렇게 일어나서 우리가 한번 해봐. 엄마 잡아줄게. 응. 버튼 눌러. 됐어요?
우와, 대박.
우와, 예쁘다.
엄마 눈 온 거 같아.
우리 거 수저 포크 갖다 줘.
아빠, 여기 놀자. 하나, 둘, 셋.
우리 젓가락 이거 해도 돼? 젓가락 이거 해도 돼? 내 젓가락. 이거 한 번만 살짝 위에 녹이고 해줘.
여기.
응.
생각.
크리스마스 식사는
야, 우리 가족 짠 할까?
그러니까 이게 질겨.
아니.
즐겨? 그럼 더 익었어야 되는 건가?
엄마, 아빠끼리만 해.
아니?
진짜? 아니야, 왜 같이 하자.
알짜다.
같이 하자.
알겠어.
메리 크리스마스!
네, 메리 크리스마스.
너무 안 뜯어지는 거는 다른 데 씻어.
아, TV. 우와, 맛있겠다.
연육작용을 한번 해야 되는 거야.
이거 한번 먹어볼래?
응. 이거 이것도 맛있는 거 같다.
짠, 또 다시 할까?
하나, 둘, 셋.
짠. 아, 다시.
하나, 둘, 셋.
모두 가족 사랑합니다.
잠깐만 이거 끄고.
응, 끄고 한번 해보자.
모두 가족 사랑합니다.
모두 가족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음.
또,
모두 가족,
또, 또, 또 다른 말 없어.
모두 가족 바이바이.
바이바이. 이제 마지막 잔이라는 거지? 더 하지 말라는 거지? 음.
TV.
오케이.
오케이.
오, 둘 다 오케이 했어.
어, 오케이.
엄마 짠 하자.
어.
준비.
근데 뭐 한마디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뭐, 아니 끝난다.
아니야, 준비.
뭐 끝! 뭐 이렇게. 뭐
아니야, 준비 시작.
어떡하냐.
엄마, 아빠 회사 잘 가.